중고등학교 교복, 군복 뭐 이런
어.
<gasps>
거 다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그런 건 안 버려요. 네.
아 진짜?
교복도?
네, 그대로 있어요.
아니 중고등학교 특히 고등학교 교복은 저기 찢어버리지 않나요?
오.
어.
보통 졸업식 때 다 찢지 않나요?
그런 것도 아 그래요?
어.
그런 것도 하나요?
왜 찢어야
아니야?
왜 찢어?
돼?
아 아무도 안 찢었어?
그게 오히려 물려주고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어 이상하다. 우린 다 찢었는데.
내가 봤을 때 너랑 너희 무리들만 그러는 것 같아.
너희 무리들.
어.
어.
<laughs>
인간관계 찢듯이.
네, 정미녀의 트렌드 따라잡기 미니멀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뭔가를 모으는 거를 장원님은 모자 모으는 거 좋아한다고 하셨고 문서 언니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다
네. 네.
음.
하셨었고
물욕이 없으니까.
네네네.
그냥 쟤는 그냥 성욕의 몰빵이에요.
오로지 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술욕하고 성욕. 거기에 몰빵이에요.
어.
아니에요?
성욕도 없는 것 같은데.
성욕도 별로 없어요.
성욕도 별로
근데 지금 누나 표정이 진짜 그런 거
<laughs>
어.
별로.
없어. <laughs>
예.
어떡하냐, 너 큰일이다, 야.
없습니다. 아 근데 되게 되게 즐거워요.
어, 그래?
<laughs>
<laughs> 아, 그래. 아니, 인간의 삶에서 성욕을 제거하면 그렇게 슬플 것 같지 않아.
어.
되게 이렇게 물욕 그러니까 욕심 없는 사람 되게 즐거워요.
응.
<laughs> 되게 하루하루 행복하고.
어.
예.
네. 오늘 문서 언니가 그럼 오늘 주제랑도 아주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음.
네.
네네.
미니멀 라이프가 그렇잖아요. 자발적으로 불필요한 물건이나
어.
음.
혹은 일을 줄여요.
어.
줄여서 본인이 가진 것에 만족하는 게 특징입니다.
음.
네.
음.
물건을 적게 소유하다 보면은 생활이 좀 단순해지고 마음과 이런 생각들이 정리가 되면서 오히려 삶이 더 풍요로워진다.
음. 네.
음.
뭐 이런 주장인데요.
되게 이런 거에 좀 공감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뭐 처음부터 이렇겠어요.
네.
<laughs> 저도 이제 그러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고 보여지는
아, 계기가 있으셨어요?
음.
직업이고 특히 이제 여자인데 아나운서고 이러니까 어린 나이에 여자 아나운서가 방송을 하려면 뭐 이런 걸 보면은 옷,
음.
그치.
의상부터 액세서리, 뭐
다.
음.
맞아요.
신발 이런 게 엄청 신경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때는 진짜 많이 사고 많이 모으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서 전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이제 일예로 그 차 트렁크에 촬영이 많으니까 차
네.
음.
트렁크에 신발을 갖고 다니는데 차 트렁크에 신발장을 짜서 넣어가지고 거기 한
그럼요.
음.
30켤레씩 넣고 다녔거든요.
음.
오.
근데
의상도 5벌, 6벌 다
근데 신발은
네.
걸려있죠.
30켤레인데 상의는 청바지 위아래.
<laughs> 깜댕이 깜댕이.
청청청 그거 딱 있어. <laughs> 이런 청청은 참 쉽지 않아요.
오, 예.
그죠? 미국 옛날 그 60년대 감옥에 <laughs> 앤디 듀프레인.
<laughs> 쇼생크 탈출로 레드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어. 네.
예.
네네네. 숟가락으로 파고 왔어요.
네.
<laughs> 아무튼 근데
<laughs>
어.
그랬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그러니까 제가 원래 그런 성향이 아니었겠죠. 근데 일 때문에 그랬겠죠.
네.
굉장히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피곤하죠.
엄청 피로하더라고요.
음.
그 물건들과 여러 가지 막 그런 것들이 엄청 저를 피곤하게 만들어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버리기 시작했는데 막상 그런 것들을 좀 비우고 덜어내고 버리니까 마음이 너무나 편안한 거예요.
네.
아.
어.
그러면서 점점 더 이렇게 좀 '조금만 갖고 살아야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음.
어.
아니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어서 그러는데
네.
음.
가끔 큰 마음 먹고 한 번씩 대청소하면서 확 정리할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진짜 뭔가 홀가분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음음음.
어.
맞아요.
이게 별거 아닌 물건들 안 쓰는데 쌓아두는 것들이 내 인생의 무게감으로 다가온다는 얘기를
음.
맞아요.
하더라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버릴 수 있는 건 버리는 것도 정리하는 것도
맞아요.
음.
기술이라고 하더라고.
우리가 보통 이제 이렇게 어떤 걸 쌓아놓고 사는지 <laughs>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어.
음.
하는데요. 이제 엄마들이 제일 많이 이런 걸 많이 쌓아두잖아요. 우리 엄마들 세대 때는 워낙
아까워서 뭘 못 버리세요?
아.
물건이 귀했던 시절이니까
음.
네네.
정말 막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도 냉동실에 작년 뭐 추석이나 작년 설에
그런 거.
어.
먹고 남은 전 같은 거 냉동실에
어.
냉장고.
구석에
그래.
어.
아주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서 새로운 생명이 자라.
어. 또 다른 생태계예요, 거기가.
<laughs> 맞아.
공존하고 있어요.
어. 네,
예.
그래.
냉장고를 내가 봤을 때 이제 쇼케이스처럼 투명하게 만들면
다 보이게.
음.
그게 다 보이게 만들면 신경 쓰여서라도 그걸 정리할 텐데 냉장고는 닫아놓으면 안 보이잖아.
음. 음.
다 열었을 때만 잠깐 스트레스 받으면 돼. 나도 냉장고 정리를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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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금
제가 세 드릴까요?
네.
내가 돈 줄게 좀 해주라. 진짜 나 돈 주고라도 누구한테 거기 3년 된 케이크도 있어요.
<laughs> 나 냉장고 정리하는 거 되게 좋아해.
내가 우리 집 오라 그랬잖아.
어.
오.
<laughs>
<laughs>
어.
저도
이사 오면서 그 케이크 같이 왔어. <laughs> 같이 이사 왔어. 동거인이야.
아 그거 이거 아셔야 돼요.
동거캐야, 동거캐.
그 냉동실에 그렇게 음식 오래 두시는 분들 있잖아요.
응. 어.
그 냉동실이니까 괜찮을 것 같잖아.
네.
어.
네.
냉동실 안에서도 박테리아인가 그
어.
맞아요.
생성돼요.
먹으면 안
걔네도
어.
돼.
번식해. 그래서 다른 음식까지 다 오염된대요.
아, 진짜?
빼야 돼, 빼야 돼.
예.
지금 저도 최근에 냉동실 열었는데
넌 뭐가 있니 냉동실에.
어.
버렸는데 작년에 밥할 때 찍어 먹고 남은 닭가슴살이 그대로.
어. 아.
버리자.
닭가슴살은 무조건 있어야죠,
<laughs>
저는
한켠에.
작년에 하다가 남은 닭가슴살이 있었습니다.
제가 몸 만든 게 7년 전이거든요. 창성이 나이 때 제가 몸 만들었어요.
어.
음.
그때 남은 닭가슴살 아직 있어요.
<laughs> 그거 나중에 닭 되겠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연도별로 닭가슴살이 어떤 상태로 나왔는지 그 연식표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중간에 사놓고 안 먹은 닭가슴살이 냉동실에는 닭가슴살밖에 없거든.
<laughs> 어. 어.
한 칸은 그냥 아예 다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거 완전 거기 그냥 찌찌랜드야. 그냥 닭가슴살밖에 없어요. <laughs> 가슴살밖에 없어.
어 위험해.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됩니다.
네.
예.
종유 씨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죠?
저는 버리는 거 좋아해요.
음.
물욕이 많은 편인데 그 정리할 때마다 저는 청소의 80%가 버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다
그건
그치, 무조건 버려야 돼.
버립니다.
맞아요.
맞아.
네.
아, 버리는 게 진짜 힘이에요.
만약에 입은 지 6개월 된 옷이다.
네.
계절이랑 상관없이
음.
네.
버립니다.
<gasps> 근데 그거 한 50만 원 주고 샀어.
아, 그래도 만약에 안 입어.
네.
그럼 버려요.
아, 그럴 거면 저를.
오.
근데 그래도 그
어.
<laughs> 네.
정도 되는 가격의 옷은 입죠.
음.
아, 맞아,
아.
아무래도 그럴 만한 옷을 사는 거니까.
맞아, 맞아.
나도 그래서 몇 개 창성이한테 버려봤는데 괜찮더라고. 좀 미안하긴 해.
<laughs>
왜냐면 내가 준 걸 안 입는다는 걸 내가 알잖아. 맨날 보니까. <laughs> 그래서 버림 받아가더라고, 고맙다면서.
어.
<laughs>
청소하려면 버려야 돼.
네.
깔끔하게 드라이 클리닝해서 집에 걸어놨어요.
<laughs>
<laughs> 저번에 파카를 하나 주셔가지고 드라이 클리닝해서 집에, 네, 드라이 클리닝해서 그냥 집에 걸어놨어요.
어. 야, 그거 비싼 거야, 그거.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옷 같은 거를 사실 그냥 버리면 되는데 안 입는데 또
음.
음.
비싸게 다 주고 사고 이러니까 버리기가 쉽지 않아요.
아, 버리기 쉽지 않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당근마켓 그걸로
응.
어어.
엄청 쓰시던데?
어.
근데 또 당근마켓은 옷이 잘 안 팔려요.
아, 맞아.
그래요?
어.
예, 다른 물품에
그것도
당근은 좀 많이 많이 싸게 내놔야 돼요.
비해서.
어.
아, 좀 팍
예.
아,
내려서.
많이 내려서. 네.
5,000원 이렇게.
음.
그러니까 버릴 건데 그냥 버리기는 조금 아깝다 싶으면 그거를 이제 완전
어.
어.
염가에.
네.
맞아요.
재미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치?
예.
언니 오늘 옷도 당근에 내놓는 게.
저거 왜? 누나 최애 옷 아니야?
그래. 아니, 되게 잘 어울려.
청청.
저 작년 가을에도 입었던 거예요.
그래.
좋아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리고 진짜 뭐 저 정도 옷 소화할 수 있는 사람도 많지 않고, 네.
응.
문선 언니가 근데 진짜 이 외모가 되니까 옷을 아무렇게 입어도.
어. 그러니까 제가 있는 교도소에서 얼짱 먹을 것 같아.
짱 먹지 이거.
혼인빙자로 들어온 애 같아.
어.
<laughs>
<laughs> 피규어가 있습니다. <laughs> 나중에 이분과 만나세요.
똑같네. 똑같아.
커플룩이에요.
어.
<laughs> 앤디 뉴브레인.
<laughs>
자, 오늘 의상이 한몫하네. 의상이 한몫해.
예.
그 넷플릭스에서 본 것 같은데 그 일본의 그 책도 쓰시고 유명한 정리 전문가 곤도마리의 그분 걸 봤는데 저도 이렇게 홀린 듯이 봤었거든.
네, 맞아요. 넷플릭스에 있어요.
어.
네.
그분만의 정리법이 있어요.
음.
아,
근데 좀 독특해.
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컨텐츠화 시키려고 약간 오버 떠시는 것 같기도 해.
더 그렇게 아마 구획을 시키겠죠?
왜냐면 옷을 버릴 때도 그 이별식을 하더라고.
어.
한 벌 한 벌하고 감사의
옷이랑?
어.
뜻을 표해.
<gasps>
어.
고마워. 그래도 내가 너를 몇 번 입었는데 더 많이 입지 못해서 미안해.
어.
그동안 그래도 감사했어. 이제 헤어질 때가 된 것 같다. 이렇게 하나하나 이별을 고하면서 정리를 하더라고,
음.
미친놈 같다.
물건들을. <laughs> 그래서 생각이 들더라고. 먹고 살라고 참 애쓰신다.
<laughs>
<laughs>
어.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어.
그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저 말 참 와닿더라고.
이거 와닿았어요.
네.
어.
와닿아요.
어.
근데 정리하려고 그러면 다 설렌다.
설레. <laughs>
그래, 막, 괜히, 이거 나중에 언제 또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다 설렌다. 아니, 그지?
어.
이런 생각 들어요.
안 입은 지 3, 4년 된 옷인데도 갑자기 버리려고 생각하면 되게 애틋하고
어.
그러니까.
설레.
그리고 어쩌다 가끔, 아, 그때 내가 그거 왜 버렸지? 지금 필요한데 이런 생각 들 때가
어.
그런 게
아.
있거든요.
있어요?
있어요, 가끔씩.
어, 진짜?
진짜?
예.
그래?
뭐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제가 못
어.
어.
버리는 것 중에 몇 개가 있는데,
네.
뭐예요?
대학교 때 저희가 이제 동아대 정치외교학과 축구팀 이름이 제우스였습니다. 제우스 단체 티를 만들었어요.
네.
아, 그런 건 안 버려.
제우스 단체 티를 만드는데 그해 저희가 우승을 했어요. 근데 그 티가 정말 사실은 정말 볼품없고 <laughs> 진짜
그건 남겨놔야지.
어.
몇천 원짜리 염색이 몸에 그대로 묻어 나옵니다.
어. 어.
<laughs> 옷 벗을 때마다 파란색이 돼요.
어.
<laughs>
<laughs> 근데도 그걸 못 버리겠는 거예요. 그때 그냥 그게 생각이 나요.
<laughs> 몸만 아바타라고.
음.
그래.
<laughs> 어.
그거 못 버리겠어요. 그래서 출마할 때 입었었던 옷, 기호 2번
근데 그런 거는
아.
오창석 몇
아.
저는 그런 거는 다 두는데.
억짜리 옷입니다.
그래, 그런 건
그치.
그러니까 못
둬야죠.
추억이 있는 거니까.
버리겠어요.
중고등학교 교복, 군복 뭐 이런
어.
<gasps>
거 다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그런 건 안 버려요. 네.
아, 진짜?
교복도?
네, 그대로 있어요.
아니, 중고등학교, 특히 고등학교 교복은 저기 찢어버리지 않나요?
오.
<laughs> 보통 졸업식 때 다 찢지 않나요?
그런 것, 아, 그래요?
어.
그런 것도 하나요?
어.
<laughs>
네.
아니 쟤네 학교는 좀 가격했어.
<laughs> 어떤 학교죠?
그냥 소년원 나온 것 같아.
뭘 왜 찢어야
아니야?
왜 찢어?
돼?
아, 아무도 안 찢었어?
그게 오히려 물려주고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이상하다. 우린 다 찢었는데.
그 보통 교복 대물림 해서 그 함에다 넣고 오지.
네.
<gasps> 그럼 저희 때만 그랬나 보다.
어.
<laughs> 너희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음.
<laughs>
내가 봤을 때 너랑 너희 무리들만 그런 것 같아.
너희 무리들.
어.
<laughs>
인간관계 찢듯이 그냥 찢은 것 같아.
<laughs>
<laughs> 작작 찢고. <laughs>
같이 그때 인성도 찢긴 것 같아요.
아, 저는 그거 궁금해요. 물건은 이제 워낙 그러니까. 근데 정보를 정리하는 거.
어.
아, 정보.
아.
그래서 종윤 씨한테 이거를 꼭 물어보고 싶었어요.
와, 그게 더 어렵죠.
음.
나한테 들어오는 정보가 이 물건이라고 생각하면은 어떤 큰 창고 안에 막 뭐 순서 없이 막 처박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를 되게 들어올 때마다 잘 정리하는 것 같더라고.
구획을 해야죠. 그래야
그죠?
어떻게 해요?
언제 쓸지 모르니까.
어.
뭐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정도만 어떤 식으로 정리하는지.
아니 얘는 보면은 평양냉면 집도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가지고 그
음.
오.
카테고리별로 역사, 뭐 사장
음.
<gasps> 그냥 머리가 좋은 거 아니야?
이걸로 다 정리가 돼 있고 지역.
아니, 그건 관심이 많아서 사실 그런 것도 있고, 막 예를 들어
어.
어.
음식점이면
어.
음.
간단하게 엑셀 파일에 정리해요.
<laughs> 아, 그러니까 먹고 와서?
그거를?
네, 먹고 와서
아.
간단하게.
음식점.
야, 우리 회사는 돈 들어가고 나가는 것도 엑셀 정리를 안 해.
<laughs>
형이 다 손으로 쓰고 있더라고. <laughs> 깜짝 놀랐어. 60년대 사극본인 줄 알았어.
장부 있구나.
공책에 적고 있더라고.
피디님 좋아한다.
<laughs> 깜짝 놀랐어.
그거 아니야? 까만색 앞에 저. <laughs>
까만색 앞에 해가지고 빨간색 줄로 철제 있는 거 있지. 거기에 돋보기 안경 쓰고 그 볼펜 혀에다가 이렇게 발라가면서 <laughs> 자, 20원이요, 30원이요, 47원이요 이렇게 적고 있더라고.
<laughs>
깜짝 놀랐어.
이게 원래도 그렇게 하는 편이었는데 더
<clears throat>
어.
심화된 게 아나운서 공부하고 난 다음부터도 그렇고 중계 시작하면서 중계 자료를 정리를 누적을 안 시켜놓으면
응. 아.
음.
어느 순간 그때 오창석 작가 그 얘기했잖아요.
어.
이제 대선 시즌에 정치평론하는 분들이 하루라도 놓치면 끝장난다고.
어.
아,
네.
음.
네네.
이게 시즌이 계속 이어지는데 팔로우를 계속 안 해두면 문제가
음.
음.
생겨요.
어.
음.
경기마다 경기 후기 정리를 쭉 다 해놔야 이때 어느 경기가 뭐였었는지를 바로바로 찾아봐야 되니까.
아.
그것도 엑셀로?
음.
아, 그건 이제 한글 파일로. 저는 13년도부터 했던 중계 파일은 지금까지 다 있어요.
아.
야.
이거는 진짜 그다 연감 같은 거다
아.
네.
진짜 어떻게 보면은.
어.
정리해 놓는 것이 곧 나의 컨텐츠화 시키는 첫걸음이라고 보거든.
음.
음.
근데 그런 면에서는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잘 못하는 나나 문선 씨 같은 경우는 좀 소홀한 거지.
음.
창석
음.
음.
씨도 그런 거 정리 잘하거든요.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이렇게 좀 누적돼서 오래 지나고 나면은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
왜냐면
되게 큰 데이터가 돼
그지.
예.
있으니까 그거는 좋아요.
그지.
어.
맞아.
그때그때 그러니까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밀림 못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의지가 있고 목표치가 확실해야 되거든.
음.
그래서 제가 했던 유일한 정리나 기록은 제가 고깃집 하면서 그 했던 경험이나 이런 에피소드 같은 것들을 다 그림 일기로 제가 그렸었거든.
매출. 어. 음.
그래서
그런 건 되게
맞아.
SNS에 올려놨었어요.
좋다. 네.
그거 보고 막 전국에서 왔었어.
어.
음.
음.
궁금해해가지고. SNS는 누가 보는지 모르잖아.
어.
그래서 막 지방에서도 오시고 막 그랬었거든. 그래서 가게가 조금 유명해졌었어요.
어.
그래서 잘 됐었는데,
음.
아 되게 재밌었는데.
어.
예,
<laughs> 예.
또 미술 하셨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제 가게를 살려야 된다는 생각에 내가 마케팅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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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고민 끝에 그렇게 마케팅을 한 거였거든.
음.
근데 지금도 그거 갖고 있거든요. 근데 되게 소중해.
그치.
음.
그거는
공책으로 연습장으로 한 6권 되거든요.
<gasps> 와 꽤 된다.
와.
혼자 이렇게 보는데 나중엔 그 내가 출판하고 싶은 게 꿈이었었긴 했는데,
아 그럼 또 너무 재밌겠는데?
음.
근데 좀 부끄럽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는 되게 재밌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좀 부끄럽더라고.
음.
근데 나중에 용기가 생기면 또 모르겠어요.
어. 맞아.
음.
좋잖아요.
아, 요즘에 그 1인 출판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그럼요.
저 초등학교 1 학년부터 6 학년 때까지 쓴 일기 그대로 있어요.
에세이로 해야지.
<gasps> 어.
와.
이만큼 있어요. 그 초록색 일기장에.
어, 난 이걸 버려서 너무 아쉬워요.
그런 거는 아깝죠. 난 그래 나중에 어릴 때 한 그런 거 다 있거든요.
예. 문집이랑. 예.
나중에 나 혹시 자식 낳으면 이거 보여줘야 되겠다 생각으로 안 버렸었어요.
오, 제법 일기를 잘 썼나 보네. 나는 가끔 이제 남아있는 내 일기를 보면 자존감 떨어지던데.
어 나도 있는데 못 보겠어.
내가 왜 이렇게 병신이야 이거.
오늘은 학교에서 맞았다. 이런 거 아니야?
맞진 않았어. 주로 너 같은 애들 때렸지.
<laughs> 야단 맞았다. 선생님께.
주로 때렸지.
오늘은 선생님께 야단 맞았다.
오랜만에 한번 때려볼까 해 지금 내가.
<laughs> 오늘은 안 된다니까.
간만에 한번 지금 때려볼까 해.
오늘 컨디션 안 좋아.
마음이 마구동해 지금.
<laughs>
저는 그 여자친구들한테 지금껏 받았던 편지 다 모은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오, 정말요?
갖고 있어요?
진짜요?
갖고 있어요. 예.
<gasps>
큰 박스로 한 박스 있는데
헐.
판도라의 상자네, 그것도.
그거 해서 만약에 혹시라도 내가 나중에 결혼하면 그건 두고 가야겠죠? 항상 갖고 다녔었는데.
그거 저희한테 좀 주세요.
어 그거 안 버려?
그걸로 책 내자.
책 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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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근데 그걸 나한테 보냈던 그 친구들한테는 그 결례잖아요.
이름 다 이렇게 지우고.
예.
아 그럼 되겠구나.
어.
그 제목 책 제목은 우리가 사랑한 장원이. <laughs>
장원이를 사랑한 여인들. <laughs>
뭐야, 오늘?
장원이를 사랑한 42명의 여인들. <laughs> 왜?
42명이나 돼요?
아니야, 왜냐면 초등학교 때 그냥 그 풋풋한 마음으로 그냥 좋아하는 마음으로 줬던 그 쪽지까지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어.
아.
내가 그건 또 왜 모았는지 몰라.
그렇구나.
어머.
음.
그 마음이 소중했나 보다.
그치.
그러니까 버릴 수가 없더라고. 딴 건 버려도 그건 못 버리겠더라고.
아.
그래도 그때 당시 그 친구들은 진심으로 나한테 써서 보내준 편지들이잖아요.
버리면 다 아까워요. 예. 지금 몇 개 버린 것들이 생각나서 아쉽습니다.
음.
예.
아 진짜.
아.
그거 근데 만약에 이제 결혼해서 아내가 본다거나 이러면은 그 큰 사단을 나겠지?
그럼요.
음.
별로 안 좋아하죠.
좋아할 리는 없으니.
그런 거 다 본가로 다 보내야죠.
그래서 이 미니멀리즘 실천하는 분들이 결혼할 때 너네 본가에다가 그런 쓰레기
<laughs> 네.
어.
같은 거 <laughs> 처박아두지
<laughs>
<laughs> 남기지 마라.
말라고
어.
<laughs>
보지 않으니까 그것까지 싹 정리해라 뭐 이런
어.
어.
조언도 있더라고요.
이런 거는 안 버리고 공산품은 시간 지나면 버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아,
어.
음.
유통기한이 있거나.
유통기한이 있고 아니면 신형이 나오니까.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아, 냉장고 정리 진짜 맘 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 냉장고 정리.
오늘 방송 들으시는 분들 맘먹고 진짜 주말이나 시간 내셔가지고 냉장고 정리만이라도 우리가 좀
음.
진짜 좋아.
음.
짱 좋아요.
한다면.
그 3년 된 케이크는 제가 한번 마음 먹고 한번 살짝 상태를 봤거든요.
네.
살짝 겉으로 봤더니 약간 석회암 같이 생겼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래도 최근에 이사를 해서
<laughs> 네.
아.
한번 싹 버렸거든요.
맞아.
이게
그럼 버려지지.
네.
이사를 해야 돼요.
맞아, 맞아. 그럼 한번 정리되는 것
예.
아니, 나 그 이사하면서 가져온 거라니까.
같아. <laughs>
그걸 왜 갖고 와?
이사할 때 버려야 되는데 그대로 이사한 거예요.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아니
버려야 돼.
그대로.
그래서 제가 정리를 그러니까 버리는 걸 엄청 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정리를 못 하시는 이유가 엄두가 안 나서 그렇거든요.
네. 네. 네.
만약에 냉장고 옷장 정리를 하면은 옷장이 몇 개인데 그걸 다 정리하면 너무 힘들잖아.
그쵸.
그래서 엄두가 안 나는데 저는 그래서 그냥 아 오늘은 1번 칸부터 3번 칸까지.
아.
그래서 그냥 그렇게만 정리하기 시작하면 금방 해요.
아.
며칠이면은. 아니면 그냥 뭐 그렇게 한 달 동안 한다 그러면은 금방 정리하거든요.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안 하면 계속 미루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니멀리즘 하는 분들이 또 팁을 준 게 하루에 한 개씩만 딱 버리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것도 좋아요.
하루에 한 개, 둘째 날에는 두 개, 셋째 날에는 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딱 한 달만 해보시라고.
음. <laughs>
진짜 소리네요, 오늘.
네. 그렇게 한번 <laughs> 권해보죠.
제가 그래서 그 하나로 케이크를 삼았던 거였거든요.
<laughs>
근데 버리려고 열어서 만져봤는데 석회암처럼 부서지길래 다시 그대로 넣었어요. <laughs> 아, 손대기가 싫더라고.
왜냐면 이거 버리려면 해동해서 음식물 처리로 해야 되거든.
그지.
<laughs> 작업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안 그러면 손으로 다 부셔야 된단 말이야.
<laughs>
아, 그냥 일반 쓰레기 봉투에는 안 되는구나 또.
아 이미 석회 재질이
아, 안 되나?
그 정도면은 아마 그 정도면 인정해 줄 겁니다.
됐으면 일반 쓰레기도 될 거예요.
그냥
근데
네, 이 정도면 인정이다.
네네네네.
차마 그걸 녹여서 버리라고 하지
어.
그래.
파주나 어디 가서 농가에 뿌려주세요.
못하겠다.
이 정도면 인정이야.
그냥.
아니, 내가 봤을 때 어디 연탄 쓰시는 데 가면 연탄 다 쓴 거 쌓아놓은 데 갖다 놔두면
연탄재.
뿌개잖아 한 번에.
그냥 연탄인 줄 알 거야 아마.
<laughs>
<laughs> 모양도 비슷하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비우는 삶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